여러분, 요즘에 핸드폰 이렇게 보면 그런 광고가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테무 광고요. 어, 다 한 번씩은 보셨을 겁니다. 그 테무가요, 중국 그 온라인 플랫폼인데 어, 그들의 슬로건이 그거예요. 억만장자처럼 쇼핑하기. 어, 억만장자처럼 쇼핑하기. 어, 억만장자는 어떻습니까? 물론 그것도 사람 성향이겠지만 돈 걱정 안 하고 쇼핑하는 거죠. 어, 그 말 뜻 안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그만큼 가격에는 자신 있다라는 거예요. 만 원 주고 살까 말까 고민하던 사람이 천 원이니까 억만장자처럼 사버리는 겁니다. 아, 그 초저가 전쟁입니다. 아, 그동안은 저가 전쟁이었습니다. 어떤 게 더 싼가? 단 일 푼이라도 더 싼 것을 골라서 사던 시대를 지나서 이 테무가요, 초저가 시대를 가져왔는데, 초저가는 뭐냐면요, 어, 소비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저가와 초저가의 차이는요, 저가는 제일 싼 거를 골라서 사는 게 저가라면, 초저가는요, 샀다가 아니면 버리면 그만둠, 아니면 말고 하는 정도로 그냥 편안하게 사는 게 초저가래요. 그도 그럴 것이 그 테무를 들여다보니까요, 말도 안 되게 싸더라고요. 뭐 무료로 배송도 할 뿐만 아니라 무료도 반품도 한다고 그러고, 어, 말도 안 되게 싸요. 뭐 아직까지는 적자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엄청난 몇십억의 광고를 하면서 그렇게 어, 모는 이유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은 그 모 회사인 핀두어더 때문이래요. 이천십오 년에 설립된 그 핀두어더라는 그 회사는 그런 물론 어, 거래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삼 년 만에 이억 명의 어, 회원을 모집하고, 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는 중국에서 제일 큰 알리바바를 뛰어넘어서 일 위 기업이 됩니다. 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모으고 지금은 중국에서 그런 어, 온라인 거래에서 단연 일 위를 기록한대요. 근데 그 핀두어더, 이게 뭐냐면 핀두어더, 함께 많이 모으다 라는 뜻이래요. 어, 공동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고 중간 마진을 다 빼버립니다. 그래서 가격을 말도 안 되게 저렴하게. 그래서 공동구매를 하려고 한 시간, 이십사 시간 안에 몇백 명 이상을 모으면 공짜로 받는 물건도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들의 슬로건은 그겁니다. 함께 많이, 모으면 힘이 된다. 그런 모토를 가지고 세계의 굵직한 기업이 되었습니다. 모으면 힘이 된다는 거예요. 모으면 싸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 성경을 읽어보면요, 함께하면 힘이 된다라는 이야기, 또 함께하면, 또 함께 서로 힘을 합치면 승리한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시대가 지날수록 점점 모여야 됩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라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넘어서 모여야 됩니다. 나 중심으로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넘어서, 내 울타리를 넘어서, 또 세대를 넘어서 우리가 함께 모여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아, 원네스라는 행사를 하면서 함께 모였는데, 하나됨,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 귀한 자리, 함께 예배할 뿐만 아니라 함께 식사를 나누고 함께 땀을 흘리며 함께 하는 즐거운 이날에 우리가 말씀을 펴고요, 한 가지 교훈 받고 또 행사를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본문은요, 모세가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뿐만 아니라 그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출애굽하여서 사십 년을 광야를 지나고 이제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삼 일 전입니다. 삼 일 후면 이제 약속의 땅에 딱 당도하게 되는데, 그 삼 일 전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오늘 그 두 가지를 좀 잠깐 짧게 살필 거예요. 첫 번째는 양식을 준비해라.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 진중에 두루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첫 번째 명령은 뭐라고요? 양식을, 먹을 걸 준비해라. 또 하나는요, 몇몇 지파에게 또 하나의 명령을 하십니다. 뭐냐면 형제의 안식을 도와라. 형제가 편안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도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도 형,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너만 안식하지 말고 너희 형제들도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라 라고 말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이제 전쟁의 시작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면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이 가로막고 있고요. 그 성을 함락해야 되고 그곳을 진군하여서 그 땅을 점령해야 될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령한 건 딱 두 가지예요. 양식을 준비하십시오. 서로 도와서 안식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양식을 준비하라. 이것은 전쟁을 앞둔 사람들에게 할 명령은 아니죠. 물론 전쟁을 앞두고 어, 그 먹을 것을 준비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 같지만 사실 그보다 더 먼저 돼야 될 건 뭐냐면요, 무기를 챙겨야 됩니다. 전열을 가두어야 됩니다. 이제 삼 일 후부터는 우리가 그곳에 가서 전쟁을 해야 되니 너희들은 전열을 가두고 이제 전쟁할 준비를 하거라. 물론 여인들이나 어린아이들은 음식을 준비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젊은 사람들을 모아서 전쟁을 준비하라고 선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전쟁을 삼 일 앞둔 그들에게 먹을 걸 준비하라는 명령은 좀 어색한 명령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먹을 거 걱정 안 하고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이 주시는 메추라기와 만나가 있었거든요. 준비한 적이 없습니다. 눈만 뜨면 하나님이 주신 것 받아 먹었기 때문에 양식을 준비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색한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명령이 너희들은 먹을 거 양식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 안에는 이 전쟁은 내가 책임질게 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일 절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땅을 너희는 당연히 차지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일하실 것이고 앞서가시면서 전쟁하시고 그 땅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할 것이 없다. 그러니 양식만 챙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양식을 챙기라고 하는 그 명령에는 그들에게 또 하나의 훈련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요, 많이 챙겨오면요 그 다음날 다 썩어버려요. 그러니 그날 것만 딱 안식일 전날만 두 배로 챙겨오고 안식일은 내려오지 않았으니까요. 나머지는 그날 그날 필요에 따라 챙겨오는 훈련을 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했던 훈련은 뭡니까? 많이 가져와도 쓸모가 없고 적어도 괜찮다는 것.
내가 과도하게 욕심을 부려야 많이 챙겨와야 그건 내 것이 아니라 다 썩어서 버릴 것이고, 적어도 없어도 하나님이 하늘에서 부어주시니까 충분히 채울 수 있다는 거. 요거 훈련했거든요. 많아도 버릴 것이고 적어도 부족함이 없을 것을 사십 년 동안 훈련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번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양식에 대한 훈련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훈련했던 그들은 이제 땅을 가두, 거두고 또 땅을 경작하면서 양식을 모으는 훈련을 하게 될 텐데, 많이 거두면 나누는 훈련을 하라는 것이고, 적은 자는 채워짐으로 인하여 평등한 삶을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이 양식을 준비하자마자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멈춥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이 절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네, 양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땅을 일구고 씨를 뿌리고 거기서 음식의 양식의 소출을 받아들이는 첫날부터 메추라기는 멈췄습니다. 만나는 멈추었습니다. 하나님은 양식을 준비하라 하신 그들을 통하여 훈련시키고자 했던 한 가지는요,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할 터인데 너희들은 서로 도우며 살아라. 많이 거둔 자는 나누어서 적은 자에게 나눠주고, 적은 자들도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은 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곳으로 서로 돕는 훈련을 하라라는 겁니다. 그러니 양식을 준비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 안에는 서로 돕는 훈련을 하라, 서로 함께 하나 되라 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도 이 영성을 그대로 물려받았기에 그렇게 서로 돕고 하나 되는, 되는 최고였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음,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함께 있어서 필요에 따라 서로 나누어주고 서로 돕는 것, 서로 도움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우리 바른교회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잘 되고 나만 건강하고 나만 행복하고, 물론 철저한 개인주의, 개인주의 시대에, 가족주의 시대에 그것이 당연한 우리의 모습으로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조금 눈을 들어서 성경을 보면 음, 서로 도움으로 하나 되십시오라는 명령이 있는 줄 알고 어, 서로 돌아보며 서로 돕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원네스 하면서 우리 같이 점심 식사하는 것도 이런 훈련이에요. 구역별로 양식을 준비해 왔을 겁니다. 어느 팀이 많다고 해서 부러워할 것도 아니고 남으면 나눠주시고요. 아이고 저 집은 좀 없어 보이네. 그럼 나눠주시고 어, 서로 이렇게 함께 도움으로 하나 되는, 오늘 그러한 은혜가 나누어지는 우리 바른교회의 귀한 하루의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요, 안식을 도우래요. 그 땅에 가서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정착해야 됩니다. 열두 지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열두 지파 중에서 세 지파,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이 이 점 오죠. 두 개 반 지파는요, 요단 동쪽에 딱 도착하자마자 땅이 너무 좋아요. 음. 굳이 우리가 요단강 건너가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서 싸울 필요 없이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여기 남아 있을래요. 음. 모세가 화가 나는 거죠. 음. 너희는 어떻게 여기가 좋다고 너희들만 남으려고 그러냐. 저 사람들은 가고. 그랬더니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면요, 우리 처자와 우리 가축은 다 여기다 놔두고 우리 젊은 장정들은 가서 선봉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기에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자 모세가 이렇게 대답하죠. 민수기 삼십이 장 삼십, 아니, 삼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아멘. 뭐라고 모세가 이야기했냐면요, 그래, 그럼 너희들 말대로 허락하겠다. 가서 싸워서 만약에 형제들이 잘 정착할 때까지 너희들이 수고하고 도와서 돌아오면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거니와, 만약에 지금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거면 너희들은 죄를 받을 것이다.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모세가 이야기해요. 그것을 기억하고 있던 여호수아가요, 그 므낫세 지파와 르우벤 지파와 또 갓 지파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약속했던 거 그거 기억하지? 그러니 너희들 건너가서 형제를 도와라.
형제들이 안식하도록 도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오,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네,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반응해요. 뭘 요구한 거냐면요, 안식을 도우라는 겁니다. 너만 편안하지 말고 형제가 평안할 수도, 안식은요 일단 평안과 정착이고 안전함입니다. 같은 형제의 안전함, 평안을 위해서 너가 앞서서 수고해서 도와라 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명령을 받아서 예, 우리가 그리하겠습니다. 특별히 십팔 절, 십칠 절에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이 우리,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안식을 도와라. 예, 우리가 그렇게 돕겠습니다 하고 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다 하나님 앞에 개인적인 것 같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여전히 이 말씀을 하십니다. 서로에게 안식을 도우라고요. 내가 편안하면 좀 불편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겁니다. 내가 안전하면 좀 불안한 자에게 안전함을 도움을 주는 겁니다. 경제적인 걸 수도 있고요, 또 육체적인 걸 수도 있고요. 그 무엇이든지 서로 도와서 서로 안전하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분명히 일 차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 차적인 영적인 의미를 좀 생각해 보면요, 진짜 안식은 어디서 오는데요? 돈 많다고 진짜 안식일 것 같습니까? 몸뚱아리 건강하다고 진짜 안식일 것 같습니까? 진짜 안식은 우리 영혼의 안식이에요. 우리의 영혼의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 안식을 돕는 건요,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안식을 돕는 거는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이야기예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참된 안식의 근원인 예수님을 소개하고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기쁜 것뿐만 아니라 당신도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일차적으로 이 땅에 있는 편안함을 나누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안식, 이것이 안식을 돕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바른교회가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만 안전하다, 나만 평안하다 됐다가 아니라 돌아보세요. 오늘 구역별로 피크닉 하면서 구역 식구들하고 뭐 한 학기 동안 계속 말씀 나눴겠지만 돌아보십시오. 저 어린아이도 돌아보고 저 어르신도 돌아보고 하면서 불편하고 힘든 일이 무엇이 있는가 좀 돌아보십시오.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돌아보십시오. 이거 성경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안식을 도우래요. 그리고 진짜 돕는 것은 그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선명해질 수 있도록 중보하고 또 예수님 앞으로 이끌고 공동체 밖에서 방황하고 있다면 공동체 안으로 더 가까이 올 수 있도록 힘 모아 끌어다니고 그래서 함께 함께 세워져 가는 것. 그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양식을 준비하라, 또 안식을 도우라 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 두 군데만 읽고 마칠게요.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하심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는 게 받는 것보다 복되다. 우리는 받는 것에 익숙하고 받는 게 더 좋을 수 있지만 성경은요, 주는 게 훨씬 복되대요. 그 모범을 보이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하늘 영광 버리시면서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 피를 다 흘리시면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복된 길을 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도 양식을 도와라. 양식을 준비하고 안식을 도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나눠주고 도와주고 하면 나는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 성경의 원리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주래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될 것 같은데 주면 하나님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채워주신대요. 적당히 채워주는 게 아니라 막 꽉꽉 누르고 빈틈 하나 없도록 흔들어가지고 가득 채워주신대요. 성경의 약속입니다. 주는 자에게요. 그리고 우리가 돌아보면서 헤아립니다. 저 사람은 무엇이 필요한지, 저 사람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주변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헤아리잖아요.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 헤아림이 도로 너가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헤아려 주신대요. 내가 헤아림을 받아야 되는 그 순간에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를 헤아려 줍니다. 그것이 믿음의 공동체예요. 이 성경의 놀라운 역사의 일들이 우리 바른교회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공원에 가서 하루를 같이 보내게 되는데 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름표도 명찰도 이름표도 달 텐데 이름도 좀 불러주십시오. 어. 처음 보는 분 저 사람은 누구야 그러지 마시고 이름도 불러주고 인사도 하고 같이 이렇게 돌아보면서 헤아려가고, 그래서 서로 도움으로 하나 되는 교회, 우리 바른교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